비트코인 가격이 심상치 않은데요. 혹시 크립토 윈터가 시작된 걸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서 다들 crypto winter가 다시 오는 거 아니냐며 걱정이 많으시죠? 가격이 구만 오천 달러 아래로 떨어졌는데요. 이게 지난 오월 이후 최저치입니다.
실제로 데이터만 봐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이틀 만에 이티에프에서 십일억 달러가 빠져나갔습니다.
당연히 시장 심리도 최악이죠. 공포 탐욕 지수는 지금 극도의 공포 상태입니다. 아니, 대체 왜 이렇게 갑자기 떨어지는 걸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정부 셧다운 같은 경제 불확실성에 금리 인하 기대감도 식었고 시장이 좀 과열됐다는 인식도 있고요. 근데 가격이 좀 떨어졌다고 바로 crypto winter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말이 대체 무슨 뜻일까요?
간단히 말해 시장에 오랫동안 부정적인 분위기가 이어지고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시기를 말해요. 주식시장의 약세장은 딱 기준이 있잖아요. 근데 crypto winter는 사실 좀 애매하고 주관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만 흔들려도 소셜미디어에서는 다들 겨울이 온다고 난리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찍은 지 이제 겨우 육 주 지났다는 거예요.
그럼 과거에도 이런 적이 있었는지 한번 볼까요? 사실 이런 큰 하락은 전에도 있었습니다.
보세요. 최고점을 찍고 나서 오십 퍼센트 넘게 폭락한 적도 있었죠. 이번 하락도 비슷한 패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어땠나요? 보란 듯이 회복하고 결국엔 이전 최고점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과거 패턴을 알았으니 우리는 이번 하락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조언하는 세 가지 방법. 패닉하지 말고 분산 투자하고 레버리지는 피하라는 거죠.
가장 먼저 패닉 셀은 금물입니다. 내가 왜 투자했는지, 그 이유가 아직 유효한지 생각해보는 거죠. 둘째는 분산 투자. 포트폴리오의 일부일 뿐이라면 crypto가 흔들려도 전체 재정이 휘청거리진 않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버리지. 특히 지금 같은 때 레버리지를 쓰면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레버리지는 위험을 엄청나게 키웁니다. 오 배 레버리지를 썼다면 작은 손실이 순식간에 재앙이 될 수 있어요. 만약 증거금이 부족해지면 내 의사와 상관없이 포지션 전체가 강제 청산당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모든 시장은 오르막과 내리막이 있습니다. 암호화폐라고 다르지 않죠. 중요한 건 리스크 관리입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 아닐까요? 내 투자 전략, 과연 어떤 계절에도 버틸 수 있게 설계되어 있나요?